유튜브 찍고 눈물 흘린 적 처음이야. <laughs> 아, 연장하는데 얼마 못 갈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빨리 장가가 이놈아. <laughs> 얼마나 연장받을지 안다고 이랬지. 장가나 하나라도 보내놓고 가면 엄마가 낫지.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님들, 오늘 13차 항암, 독성 항암 26번 하고 CT 찍고 27번 지금 제가 항암을 하고 28번째 항암을 하러 갔다가 오늘 CT 13차 26번까지 한 결과를 보기로 하고 오늘 아들 바쁘지만 연차를 내서 같이 갔습니다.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 궁금하기 때문에요. <laughs> 근데 의사 선생님 만나기 전에 우리 아들은 CT 결과지를 신청해서 먼저 걔가 읽어보면서 제가 걔 인상을 가만히 아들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별로 웃는 인상이 아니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그래서 왜 뭐라고 써놨어? 이랬더니 뼈가 많이 커졌다고 그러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슴이 떨컹했습니다. 근데 원발암은 작아졌대 엄마 이래요. 사실은 제가 여기 갈비뼈에 전이된 데가 사실 우리하게 많이 아팠거든요. 그런데 한 번도 안 아프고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니까 막 굉장히 쿡쿡 쑤시고 아팠으니까 이 아픔도 그러면 암이 줄어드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참았어요. <laughs> 그런데 뼈가 커졌다고 그러면서 CT 결과지를 보면서 골반에도 전 전혀 몰랐거든. 골반뼈에도 있다는 걸요. 그래서 골반뼈에도 좀 커졌다고 그러면서 그러길래 제가 마음속으로 표현은 안 해도 굉장히 놀랬어요. 저 나름대로 11월 달부터는 집에서 정말 대체요법과 자연치료와 같이 치료하면서 피 체열 결과지를 떼보면서 계속 좋아지기를 늘 이제 굉장히 노력하고 등산하고 이렇게 제 기분 스트레스 조절하고 이러면서 지내왔는데 뼈가 어떻게 커질 수가 있을까 굉장히 많이 의사 선생님 이제 진료를 기다리면서 <laughs> 사실은 눈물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laughs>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치료를 경제적인 거 힘들지 않게 정말 하나님이 비가 오듯이 쏟아부어 주셨거든요. 실비가 없는데도 정말 하고 싶은 치료를 못 해본 게 없을 정도로 다 해볼 정도로 해봤습니다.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 중에는 정말 눈물 나는 것도 있습니다. 기초수급자가 장애인인데 저한테 주셨고, 정말 대학생 때 열심히 알바해가 모은 대학생의 조카 100만 원을 들고 와서 이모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냐고 이러면서 주는 그런 눈물 겹고 감동스러운 그런 어떤 경제적 후원을 받았으니까 제가 보답하려면 내 목숨이 아니구나, 내가 정말 열심히 내 스스로 노력해야겠구나 이런 결심을 했는데, 아, 저 정말 이제 등산 매일 가고요. 막 공기, 마시는 물, 뭐 피를 깨끗이 해야 되겠구나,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새벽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했는데 뼈가 더 커졌다 그러니까 막 앉아서 마스크를 했는데 너무 눈물이 나서 안 되겠어서 제가 그 핸드폰을 다 던져놓고 화장실에 가서 앉아서 좀 울다가 나왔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러면서요. 그랬는데 우리 아들은 엄마 선생님 진료를 먼저 들어보자고. 그래서 들어가서 선생님 진료를 들었는데 선생님이 뼈에 커진다는 이 의견은 정말 선생님이 수긍이 가지 않는다고. 사실은 제가 수요일 날 저녁에 39도 이하의 열이 안 떨어졌어요. 40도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막 우리 가족들과 뭐 동생도 와갖고 막 계속 응급실로 가자 그러는데, 제가 응급실로 가게 되면 자연치료, 대체치료 이런 거를 거슨요법 이런 거 뭐 다 하는데 그게 먹는 것도 병원밥을 먹을 수가 없고, 그래서 입원하는 게 사실은 제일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하룻밤만 지내보자고, 열 40도 났다고 오늘 밤에 죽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가족들을 계속 안심시키고 제 스스로 이제 뭐 프로폴리스를 먹는다든지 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물을 마신다든지 밤에 이제 노력을 하면서 이제 아침에는 이제 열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도와주는 보조로 해주는 동네 이제 의원에 가서 제가 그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밤에 열이 40도씩 났다고.
선생님 열은 떨어졌는데 아마 염증이 있는 것 같아서 저한테 항생제 주사를 좀 주면 어떠시겠냐고 그랬더니 그 원장님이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그 염증의 발원지가 어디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보고 그래도 항암하러 가셔서 열 났다고 꼭 말씀드려야 돼요 이러시면서 항생제를 놓아주시긴 하셨어요. 그래서 채혈을 해놓고 이제 기다렸는데 염증 수치가 굉장히 높이 나왔어요. 그래서 주치의 교수님께서 오늘은 항암은 안 되겠다고, 이렇게 염증 수치가 높을 때는 항암을 할 수가 없다고, 그리고 이 뼈가 이렇게 커졌다는 것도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열났다 그랬더니 폐렴이 온 것 같다고 <laughs> 그러시면서 폐렴부터 먼저 치료하자고 하셨습니다. 폐렴을 다 치료해가 다시 한 번 더 CT를 찍어보고 폐렴이 깨끗해지고 CT를 본 결과가 나오면은 다시 항암을 하자고 하시면서 그냥 폐렴 약을 처방해 주시면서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에 서 있는데도 그 약을 처방받으려고 아들이 약국에 가고 저는 서 있는데 비둘기와 함께 쳐다보면서 얘기를 나누면서 <laughs> 있는데,
비둘기가 너무 예뻐서 먹을 게 많니? 왜 도로까지 내려가니? 이러면서 올라와 이랬지. 야,
비둘기 못생겼는데?
아니 예뻐.
아유, 징그러.
저거 앞에 저기 깃털도 하얗게 있잖아.
징그러.
뭐가 징그러워 저게. 새가 왜 징그러워요? 뱀이 징그럽지.
계속 저를 후원해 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에 대한 보답을 내가 할 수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어떤 두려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해 주시고 정말 아는 분들이 정말 경제적으로 후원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도와주셨는데 결과가 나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났었습니다. <laughs> 그랬는데 이제 우리 주치의 교수님 말씀 듣고 폐렴 치료 잘해갖고 많은 분들께 제가 꼭 보답하도록 열심히 다시 일어서서 주저앉지 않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결과 나오면 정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맨날 이렇게 약속하죠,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